안녕하세요. 오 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이번 시간에는 동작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마국 시작합니다. 국어 문법에서 시간 표현은 시제와 동작상으로 나눈다고 했었어. 시제라는 큰 기둥 하나를 마스터했으니 남아있는 동작상이라는 기둥도 마스터해야겠지. 자, 먼저 동작상의 개념이 뭘까? 일단 동작이니까 동사와 관련이 있겠네. 즉, 동사에 담겨있는 동작이나 움직임이 시간의 흐름 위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드러내주는 언어적인 표현을 동작상이라고 해. 동작상은 보조용언을 통해서 실현되거나 연결어미로 실현돼. 여기에는 진행상과 완료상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먼저 진행상은 일정한 시간 동안 어떤 동작이나 움직임이 계속 진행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언어적인 표현이야. 영어로 치면 아이엔지지. 철수는 공부를 하고 있다. 자, 시제를 다룰 때는 발화시가 항상 현재라고 했었잖아. 발화시를 기준으로 하면 철수는 지금 공부하는 동작을 하고 있는 거야? 멈춘 거야? 하고 있는 중이지. 따라서 진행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 여기서는 본용언 하다의 어간 하에 보조적 연결어미 고가 결합하고 이어서 보조용언 있다가 사용되었네. 보조적 연결어미와 보조용언을 합쳐서 보조용언 구성이라고 해. 다음, 빨래가 거의 다 말라간다. 자, 발화시를 기준으로 마른다는 움직임은 끝난 거야? 안 끝난 거야? 아직 안 끝났지? 즉, 마르는 중이니까 진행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 여기서는 본용언 마르다의 어간 마르에 보조적 연결어미 아가 결합하고 이어서 보조용언 가다가 사용되었네. 여기까지 보니까 보조용언 구성인 고 있다와 아어 가다 등이 결합하면 진행상의 표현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다음, 이러한 혼문장 말고 특정한 겹문장, 즉 이어진 문장에서도 진행상이 드러나. 철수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한다. 여기서 앞문장에 음악을 듣는 동작이 계속 진행되면서 뒷문장에 공부를 하는 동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보이지. 앞뒤 문장이 연결어미 으면서로 연결되어 있네.
철수는 공부를 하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다. 여기서도 앞문장에 공부를 하는 동작이 계속 진행되면서 뒷문장에 전화를 못 받은 동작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보이지. 앞뒤 문장이 연결어미 느라고로 연결되어 있네. 이처럼 진행상은 보조용언 구성뿐만 아니라 두 문장을 연결하는 연결어미, 으면서와 느라고 등을 통해서도 실현될 수 있어. 선생님, 잠깐만요. 철수는 운동장을 뛴다. 이 문장에서 철수는 뛰는 동작을 하고 있어요? 끝냈어요? 어? 운동장을 뛴다? 어, 하고 있지. 철수는 살포시 웃는다. 이 문장에서 철수는 웃는 동작을 하고 있어요? 끝냈어요? 살포시 웃는다? 하고 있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발화시를 기준으로 뛰는 동작, 웃는 동작이 진행 중이니까 진행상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 맞지. 진행상 맞아. 그러면 진행상이 실현되는 표지로 뛴다의 니은, 웃는다의 는도 언급해 주셔야죠. 야, 너 정말 천재구나. 자, 사실 이 학생의 질문은 지금도 문법 교수들 사이의 논쟁거리야. 이 학생의 말처럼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 니은과 는이 쓰인 문장들에서도 진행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어. 명백한 사실이야. 그런데 잘 들어봐. 뛴다, 웃는다에는 종결어미 다가 결합했잖아. 여기에 다른 종결어미를 결합시켜볼까? 철수는 운동장을 뛴 어라. 철수는 살포시 웃는 어요. 여기서 니은과 느는 왜 다른 종결어미인 어라와 어요에는 결합을 못할까? 그리고 철수는 살포시 웃어요. 이 문장에서는 니은이 빠졌지만 왜 진행의 의미가 있는 거지? 우리는 지금 문법 요소를 공부하고 있잖아. 문법 요소는 나름의 규칙성이 있는 설명이어야 해. 그래서 비록 진행의 의미는 있지만 규칙성이 부족한 니은과 느는 언급하지 않은 거야. 다른 문법적 설명들도 마찬가지야. 학교 문법은 다양한 문법학자들의 이론을 최적의 형태로 조합한 것이기 때문에 예외 없이 백 퍼센트 꼭 맞는 설명은 드물어. 새삼스럽지만 이러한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자. 적절한 시기에 꼭 필요한 중요한 질문이었어. 계속해서 다음 동작상의 두 번째인 완료상은 발화시 이전, 즉 과거로부터 진행되어 오던 어떠한 동작이나 움직임이 발화시, 즉 현재에 완료되었음을 나타내는 언어적인 표현이야.
철수는 마카롱을 먹어버렸다. 발화시를 기준으로 마카롱을 먹는 동작은 진행 중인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거지. 따라서 이 경우를 완료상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는 본용언 먹다의 어간 먹에 보조적 연결어미 어가 결합하고 이어서 보조용언 버리다가 사용되었네. 우리 팀 골키퍼는 상대방의 공격을 끝까지 막아내었다. 여기서 막는 동작은 진행 중인 거야? 끝난 거야? 경기가 끝날 때까지 막아낸 것이니까 완료상인 거지. 여기서는 보조용언 구성인 아, 내다로 실현되고 있어. 이러한 혼문장 말고 특정한 겹문장, 즉 이어진 문장에서도 완료상이 드러나. 철수는 체온을 재고서 교실에 들어갔다. 여기서 앞문장에 체온을 재는 동작이 완전히 끝났지. 그러고 나서 교실에 들어간 동작이 이루어졌으니까 앞문장은 완료상이 되는 거야. 앞뒤 문장이 연결어미 고서로 연결되어 있네. 앞문장이 진행상이 아니라 완료상이라는 걸 판단할 수 있겠지. 그리고 동작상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하나 있어. 철수가 구두를 신고 있다. 이 문장은 고 있다가 쓰였어. 지금 구두를 신고 있는 중이니까 당연히 진행상으로 봐야겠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구두를 신은 행위는 이미 완료되었고 구두를 신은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 즉, 이미 끝난 행위에 초점을 두어 완료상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중의적 문장들이 꽤 있어. 철수는 넥타이를 매고 있다. 넥타이를 매고 있는 중일 수도 있고 넥타이를 맨 상태일 수도 있는 거지. 철수는 바지를 벗고 있다. 철수는 교복을 입고 있다. 철수는 양말을 신고 있다. 이런 문장들은 진행상, 완료상 둘 다 해석이 가능한 중의적인 표현들이야. 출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 만약에 중의성을 제거해서 진행상으로만 표현하려면 뭐 뭐 하는 중이야로 바꾸면 돼. 바지를 벗는 중이다. 교복을 입는 중이다. 양말을 신는 중이다. 이렇게 바꾸면 진행상으로만 해석이 되겠지. 자, 지금까지 진행상과 완료상이라는 동작상을 살펴보았어. 이것 말고도 예정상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것은 학교 문법에서는 인정하지 않는 부분이니까 과감하게 넘어가도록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